서울 시내 지하철역 가운데 몰래카메라로 불법 촬영하는 이른바 몰카 신고가 가장 많은 역은 어딜까요?
이 호선 홍대입구역이 일 위를 기록했는데 이 호선은 전체 몰카 신고의 절반 가까이에 달했습니다. 권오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서울 시내 일 호선에서 팔 호선 지하철역 몰카 신고 건수는 육백사십삼 건으로 이천십육 년에 비해 오십육 건 늘었습니다. 일 위는 시민은 물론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홍대 거리에 있는 이 호선 홍대입구역으로 여든세 건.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일 위에 오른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이어 삼, 칠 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이 쉰한 건으로 이 위에 올랐고 이천십오 년 백십일 건으로 일 위였던 이 호선 강남역은 서울역과 공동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 신도림역과 사당역, 대림역, 서울대 입구역, 역삼역, 건대 입구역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칠 위였던 고속터미널역이 이 위로 뛰어오른 것. 신고 건수도 이천십오 년 서른여덟 건, 이천십육 년 스물여덟 건에서 지난해 쉰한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호선별로는 서울 시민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이 호선의 피해 신고 건수가 전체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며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지난해 총 이백구십사 건이 신고돼 전체의 사십오 점 칠 퍼센트나 차지했고 일 호선과 사 호선, 칠 호선, 삼 호선, 오 호선의 순이었는데 팔 호선은 단 한 건에 그쳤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역 몰카 피해 예방을 위한 다양한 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서울시 여성안심보안관 쉰 명이 일주일에 사흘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시내 지하철역 이백오십오 곳을 점검합니다. 서울 지하철 경찰대와 별도로 공사 자체적으로 지하철 보안관 이백구십오 명을 운영하며 범죄 피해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하철 경찰대 경찰 열다섯 명과 지하철 보안관 열여덟 명으로 합동 순찰반을 꾸려 하루 세 차례 순찰에 나섰습니다. 와이티엔 권오진입니다.